엔씨 다이노스와 키움 히어로즈 두 팀 간의 시범 경기 첫 번째 맞대결 준비했습니다. 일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 이 번 타자 우익수 이형종, 삼 번 타자 지명타자 이정후, 사 번 타자 유격수 에디슨 라셀. 키움 히어로즈 선발 투수 말씀드린 대로 안우진 선수가 되겠습니다. 일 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 이 번 타자 포수 박세혁, 삼 번 타자 우익수 박건우, 사 번 타자 중견수 제이슨 마틴. 지난 시즌 기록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열아홉 경기 십일 승 오 패.
구종을 확실히 나눠서 던지거든요.
음흠.
그래서
아, 초구를 받아쳤습니다. 김혜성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깊숙한 타구입니다. 우익수가 펜스 앞에서 잡았습니다. 오, 김혜성 초구의 우익수 플라이. 이형종도 초구를 받아쳤습니다. 중견수가 따라붙습니다. 중견수 역시 깊숙한 곳에서 이형종의 타구를 잡았습니다. 두 타자 연속 지금 초구를 선택을 하는군요. 포수 다시 바깥쪽으로 빠져 앉았습니다. 바깥쪽! 좋은 공을 던졌습니다만 약간 낮은 볼로 인정을 받았고 이정후 선수가 잘 골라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삼 루 땅볼입니다. 삼 루 잡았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되는 에디슨 러셀입니다.
체크하고 검토하고 네, 상황을 판단할 겁니다.
박민우 삼 구째를 밀었습니다. 깨끗하게 좌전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어, 조금은 이제 부대낀다라는 느낌.
그렇습니다. 예. 바깥쪽 공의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박세혁. 초구 맞는 박건우입니다.
네, 아마 한 칠십구, 그러니까 피칭 레퍼토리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또 시범 경기에서도 체크해 볼, 보는 선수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에, 제이슨 마틴이 들어섰습니다. 초구를 받아쳤습니다. 어, 좌익수 펜스 앞에서 제이슨 마틴의 타구를 잡았습니다. 김주원 선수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에, 김주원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 있습니다.
또 아마 공지가 있었을 겁니다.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음.
그러니까 장재영 선수도
팀에 안우진 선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기본적으로 저는 제구에 관련된 이야기라고 많이 지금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네, 공을, 공 한 개를 강하게 던지는 거는 사실은
사구 맞습니다. 유격수 키를 넘겼습니다. 좌전 안타 기록을 합니다. 첫 타석에 이어서 두 번째 타석에서도 역시 좌전 안타를 때려내는 박민우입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석에 박세혁 초구를 받아칩니다. 높이 뜹니다. 중견수 달려나옵니다. 중견수 이 루 유격수 마지막 에디슨 러셀이 처리했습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은 <laughs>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어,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 초구 일 루, 아, 일 루 쪽이 비어 있었습니다. 아, 밀어냈습니다. 우중간, 우중간의 타구를 만들어냅니다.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좀 궁금하기는 하네요. 짧은 타구가 나왔습니다. 이 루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투수가 베이스 커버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세이프됐습니다. 지금은 엔씨 다이노스가 좀 결과가 아쉽게 됐네요.
네.
김휘집이 굉장히 기대가 많이 큽니다. 예.
잘 참았네요.
네.
바깥쪽 낮은 공을 결국은 골라냅니다.
자, 이런 부분은 김휘집 선수를 칭찬할 수밖에 없고요. 네.
음,
좋은 공을 참고 참고 해서 결국은 득점으로 인-, 뭐 만들어내는 이제 김휘집 선수의 이 눈야구가, 네.
그렇습니다. 오늘 엔씨 다이노스의 두 번째 투수는 정구범 선수입니다. 속에서는 일단은 시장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지영 초구를 받아쳐서 중전 안타를 뽑아냅니다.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두 명의 주자가 홈까지 들어옵니다. 이지영의 이 타점 적시타 두 점을 더 추가합니다. 키움 히어로즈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안우진 선수는 구속까지 받쳐주기 때문에
네.
높이 뜹니다. 우익수. 우익수가 라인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박건우의 타구를 잡습니다.
항상 이렇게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보다는 도전 있게 움직이는 게 더 낫다라고 긍정적으로 보여지거든요.
네네.
리그의 향상을 위해서는
일 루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이 루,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낮은 공을 건드렸습니다. 이 루 잘랐습니다. 일 루, 일 루에서 아웃되는 손아섭.
네, 그,
어, 언젠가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낮은 공. 방망이가 돌아가고 마는 박성민 선수입니다. 김성기 선수로 마운드를 교체했습니다. 지난 시즌 기록부터 보겠습니다. 스물여섯 경기 삼 승 일 패. 이 루 막았습니다. 이 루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좋은 수비가 나옵니다. 야, 이 빠르고 강한 타구를 처리하는군요.
이,
김주형 선수가 처리했습니다. 김주형 선수가 막았고 송구도 아주 여유가 있었습니다.
네, 편하게 수비를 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주환 초구의 우전 안타로 일 루까지 나갔습니다. 원바운드 일 루 주자 이 루, 이 루까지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아웃됐습니다. 공을 정확하게 이 루에 던져서 박민호 볼카운트 투 앤 투입니다. 좌익수 방면입니다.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타구를 좌익수 방면으로 밀어냈던 박민호, 그러나 이번에는 정면이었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사삼, 삼십구와 삼분의 일 이닝 기록을 한 하영민 선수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오, 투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깨끗하게 중전 안타로 연결이 됩니다. 변화구 높은 공은 약간 좀 판정이 달라질 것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어, 그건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변화구에 대해서도 좀 체크를 해 나가고 있는데 조금은 데이터가 많이 쌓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맞아요. 음. 손아섭 초구를 받아칩니다. 좌익수가 이동합니다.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손아섭 초구에 좌익수 플라이. 투 갖다 맞췄습니다. 이 루 뒷걸음질 치면서 점프해서 박성민의 타구를 잡았습니다. 어, 엔씨가 마운드를 교체했네요. 심창민 선수로 마운드를 교체했습니다.
투수 옆 강하게 빠져나갑니다. 중전 안타를 기록하는 이병규 선수입니다. 선두 타자 살아나갔습니다. 무사주자 어 볼 뒤로 빠졌습니다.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편안하게 들어갑니다. 어느 순간부터 이제 타격에 대한 것도 이제 눈을 떴던 박진만 당시 선수였습니다.
네.
오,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어?
지금 타구 판단이 좀 글쎄요, 좀 아쉬웠습니다.
네.
어, 지금은 그냥 평범하게 뜬 공이 아니었나 생각이 됐습니다만은 우익수가 처리하지 못했고
바람직하지 못해 보입니다.
또다시 원바운드 볼넷이 나왔습니다.
네.
공이 로케이션 되지는 않... 어, 지금 또 많이 벗어났어요. 지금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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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됐습니다. 주자의 몸에 맞고 공이 굴절이 됐고 또 한 명의 주자가 홈까지 들어옵니다. 두 명의 주자가 홈을 밟으면서 두 점을 더 추가하는 키움 히어로즈 점수는 오 대 영이 됐습니다. 이재학 선수로 엔씨 다이노스가 마운드를 교체했습니다. 이 루 잡지 못합니다. 결국 삼 루 주자가 홈을 밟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한 점을 키움 히어로즈가 더 추가를 합니다. 점수 육 대 영이 됐습니다. 어, 키움 히어로즈가 원종현 선수로 마운드를 교체하는군요. 평가가 있었습니다만 막상
김태연 선수의 스플린터도 어느 정도 효과를 봤고요.
음,
좋은 선수입니다.
짧은 타구입니다. 이 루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빼앗겼습니다. 삼 루 잡았고 일 루 빠르게 던집니다. 일 루에서 아웃되는 김성욱입니다. 삼 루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칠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 삼 자 범퇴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원종현 선수가 올라와서 세 타자를 아주 편안하게 처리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아까 원종현 선수도 그렇고 경기 후반에 어떻게 이제 순서를 잡아가느냐, 이 루, 이 루 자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오태양이 초구를 건드렸고 삼 루 땅볼을 기록을 하는군요.
그런 거를 확실히 체크해 나가서 네, 올 시즌을 준비해야 됩니다. 김재영 선수.
일 루수가 직접 처리했습니다. 중견수 방면, 중견수 달려 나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졌습니다. 천재환입니다. 삼 루 일단 막아 놓고 일 루 이미 늦었습니다. 이 할 칠 푼 칠 리 기록을 했습니다.
사실 이 할 칠 푼 칠 리도 준수한 느낌인데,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앞에 손아섭이 붙으니까, 네.
그러게 말입니다. 이 루 땅볼입니다. 이 루에 던져서 일 루 주자를 이 루에서 먼저 처리했습니다. 키움이 김태훈 선수로 마운드에 올렸네요. 지난 시즌 마흔세 경기 삼 승 이 패 구 세이브 십 홀드.
좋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영수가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 루 땅볼을 기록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이번에도 이 루 땅볼이 나옵니다. 이 루 잡아서 일 루. 원볼 원 스트라이크. 유격수 방면. 유격수 아, 다시 잡아서 일 루. 그러나 던지질 못했습니다.
삼 루 쪽 파울 지역에 타구가 떨어졌습니다. 결국 낮은 공에 방망이가 돌아가고 맙니다. 오태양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어, 경기 마무리가 됐습니다.